세상을 아름답게 뷰티의 모든 것을 파헤치는 쟈니리의 뷰티세상. 여러분 안녕하세요. 쟈니리입니다. 아, 또 한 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CMTV 시청자 여러분들, 어, 금년 한 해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그리고 어, 새해 소망하시는 모든 일 이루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어, 그 한 가지 변화로 인해서 어, 정말 동안 얼굴을 가질 수 있는 그러한 비법을 소개해 주실 수 있는 정말 귀한 분 한 분 모셨습니다. 현재 숭실대학교 공학박사이시고 대한증모가모협회 회장님이신 박경희 회장님 나오셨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회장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회장님.
네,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요.
네, <laughs> 건강하십시오.
<laughs> 네. 어, 회장님, 그, 지난번에 그 의사 선생님 나오셔서 탈모 시장이 우리나라에 약 천만 명 정도 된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그 천만 명 그, 그 인구가 탈모로 인해서 고민하고 있답니다.
네.
그렇다면은 그, 그 탈모 시장이 앞으로도 굉장히 많이 발전해 갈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그 흐름에 대해서?
어, 탈모 시장은 꾸준히 발전을 하고 있고요.
네.
어, 그전에는 오십, 육십 대에 탈모가 발생을 했다면 요즘은 삼십 대, 사십 대에도 탈모가 굉장히 급격하게 진행이 되고 있어요.
네. 네. 네.
그리고 요즘은 수험생들까지도 원형 탈모가 오고 있기 때문에요.
네. 아, 그렇지요.
어, 굉장히 시장은 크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우리나라 수험생들이 정말 그렇게 탈모가 생길 정도로 스트레스를 받나 봐요.
네. 아, 그럼요. 스트레스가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음,
그 가발의 역사에 대해서도 그 뭐 여러 가지 뭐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좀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음, 음. 네.
차트를 가지고 나오셨는데.
네. 어, 가발 같은 경우에는 어, 햇볕이나 또는 이런 날씨로 인해서 그 광노화가 굉장히 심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가발을 씀으로 인해서 이제 그러한 그 햇빛을 차단하는 그러한 어, 목적으로 쓰였었는데요.
네. 음. 네.
어, 서양 같은 경우에는 종교 의식이나 권위적으로 어, 가발을 쓰기도 했어요.
네. 음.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어, 여왕들이 가발 또는 가채를 씀으로 인해 가지고 예, 자신의 위치를 나타냈던 어, 그런 시대가 있었고요.
네. 음. 그렇죠. 가채라고. 음. 음.
이제 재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패션 가발도 많이 나와 있고요.
네. 아, 네.
그다음에 방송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뭐 붉고 파랗고 이러한 그 색채가 있는 가발들도 많이 쓰잖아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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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래서 그러한 그 색감 위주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요.
네.
어, 보통은 가발을 착용을 하게 되면 어, 대머리이신 분들이 착용을 많이 하죠.
네. 네, 그렇죠.
음, 그래서 한 이십 년 정도는 차이가 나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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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여기를 보시면은 이제 모나리자인데요.
오, 그러네요. 예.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작품이거든요.
네네.
근데 모나리자 같은 경우에 지금 이십사 세에서 이십칠 세의 나이예요.
아, 본래가요?
네, 본래가 그렇습니다.
어.
아, 근데 지금 이 나이를 보시면 우리나라 여성의 한 사십 대 정도 돼 보이시죠?
네. 아, 네. 그래요. 진짜 나이가 들어 보이네요.
네, 그렇죠?
눈썹이 없어요.
음. 네, 이 시대에는 눈썹을 미는 것이 유행이었다고 합니다.
아, <laughs> 그렇습니까?
네.
네.
그래서 가발을 저희가 이렇게 씌워 보니까 네.
음. 아, 이분에다가 요 가발을 씌워 놓으신 거네요.
네네, 똑같은 얼굴입니다.
아, 차이가 많이 납니다. 굉장히.
네, 한 이십 년 정도 차이 나고요.
오, 그러네요.
예, 가발과, 어, 모량은 얼굴을 젊게 하는 하나의 포인트가 돼요.
아, 예. 이, 지금 이, 이걸 보시, 보니까, 이 그림을 보니까 아주 정말 차이가 많이 납니다.
예. 네. 네.
아, 그 가, 어떤 가발을 쓰느냐에 따라서 정말 이십 년도 더 젊어 보일 수도 있고, 정말 아름다워지게 보일 수도 있고, 동안 얼굴로 될 수 있는 비결이 또 가발에 또 숨어 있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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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네. 그래서 굉장히 모량은 중요한 여건이 돼요.
네. 아, 네.
어, 인물을 결정하는데 굉장히 어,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가발 착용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젊은 친구들이 머리가 이렇게 짧아도 이렇게 긴 머리카락을 어, 가발로 해서 패셔너블하게 그렇게 이제 착용을 하기도 이제 하죠.
아, 네. 네. 음. 네. 음. 네네네네. 네네네네.
예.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은 머리가 요만큼만 있으신 분이 계신데요.
네. 네. 네.
어, 이런 대머리 있는 분들은 서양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멋스러운 그런 부분으로도, 어, 알려져 있지만 가발을 쓰게 되면 이분은 사십 대 얼굴로 변하는 거죠.
네. 네. 어, 네.
음, 네.
그렇겠네요. 네.
그래서 지금 뭐 피부나 이런 바디 시장이 지금 굉장히 포화 상태이기 때문에요.
음. 네네네.
어, 이렇게 그 scalp and hair라고 하는 이 가발 시장은 굉장히 블루오션의, 어, 세상이라고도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아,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 가발 산업이 앞으로 굉장히 많이 발전하고 있다는 게 발전해 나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네요.
음. 네. 네. 그럼요. 네, 그렇습니다. 네.
현대인일수록 또 스트레스도 많이 이제 받고 하다 보니까 그렇군요.
네. 네. 음. 네.
그 가발에는 지금 그냥 말씀하신 대로 좀 들어봤는데 아까 증모 감호 협회 증모술이라고 하는 것은 좀 생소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특히 시청자들이 듣기에는 증모술 뭐 어떻게 뭐, 뭐 머리를 갖다가 뭐 묶는다는 건가?
음.
이게 생소할 수 있는데 어떤 겁니까?
네. 네.
그 증모술이라는 게?
음. 아, 증모술 같은 경우에는 가발을 쓰기에는 빈모이고요.
네.
그러니까 머리가 아예 없으시면은 가발을 쓰시지만, 어, 어느 정도 이렇게 빈모가 되어 있으신 분들은 조금만 모량을 증가해도 굉장히 젊어 보이는 효과를 낳을 수 있어요.
네. 네. 그렇겠죠.
그래서, 어, 여기에 보시는 이게 고열사인데요.
음. 네.
보통 이제 머리에 어떤 묶음법을 이용을 해서 탑 부분이나 아니면 M자 탈모 그런 쪽에다가 묶 묶는 기-, 어, 관리예요.
네. 음. 아.
기술이라기보다는 기능 쪽에 속하죠.
아, 네.
음, 음.
이게 어, 실제로 사람 머리카락이네요. 이렇게 머리카락이거나 아니면 어떤 그 가모, 예, 화학모인데 이거를 이제 이렇게 여기 이제 뭐 어떤 대롱에다가 이렇게 묶어 놓으셨는데 이거를 이제 그 어떤 특별한 어떤 기술로 해서 이제 머리에 묶는다는 그런 말씀이시군요.
네, 화, 화학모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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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이걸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증모, 머리를 많게 보이게, 머리 많게 이제 해주는 그런, 어, 그런 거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머리카락 하나에다가 지금 여기 묶여져 있는 것은 네 가닥 정도 묶여져 있거든요.
음, 네네. 네. 네네네. 네 가닥이네요.
그래서 네, 네 가닥을 묶으면 하나의 머리카락이 다섯 개의 머리카락이 되죠.
네네. 음.
네.
아, 네네. 그렇죠.
그러면 이제 모량이 늘어나고요.
어, 네네.
보통 지금 보시는 화학모는 탑 부분에다 기술을 하게 돼요.
네.
왜냐하면 이렇게 약간의 텐션이 있어야 돼서 화학모를 쓰고요.
음, 음.
M자 탈모나 U자 탈모인 경우에는, 어, 인모를 쓰게 돼요.
아, 네.
음, 그래서 인모 같은 경우는 이렇게 늘어져야 되고요. 어, 화학모 같은 경우에 약간 텐션이 붙는데, 어, 특히, 어, 그람수가 많이 차이가 나요.
음, 음. 아, 네.
어, 머리카락 하나에 인모 같은 경우에는, 어, 영 점 영영영팔 정도, 아, 아니, 인모 같은 경우 영 점 영영영팔 그램 정도 되고요.
음, 음,
어, 이런 고열사 같은 경우에는 거기에 반 정도, 어, 그람수를 갖고 있기 때문에, 어, 네, 굉장히 가볍죠.
음. 가볍군요. 그러니까 이, 이 화학사가.
예, 영 점 영영영일오 정도, 어, 그람수가 있기 때문에, 어, 장착을 했을 때 훨씬 더 텐션감을 줄 수가 있어요.
아, 음, 음. 아, 예.
그래서 인모를 전체적으로 하게 되면 약간 좀 가라앉는 것도 있지만 또 부위에 따라서 인모를 활용할 곳이 있고 또 나머지 부분은 고열사를 선택적으로 쓰게 됩니다.
음, 음. 아, 네.
네. 네.
야, 이게 이것도 그냥 아무렇게나 이렇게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인모를 쓸 때하고 화학사 쓸 때하고 이렇게 부위별로 이렇게 또 그때그때 좀 다른 부분이 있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은 그 증모술에도 종류가 뭐 여러 가지가 그 있다고 말씀을 들었습니다. 뭐 아까 뭐 네 가닥짜리 뭐 이렇게도 있고 지금 현재는 이제 네 가닥으로 돼 있는데 뭐 다른 뭐 여러 가지 방법이 또 있습니까?
네. 네, 네. 네. 음.
또 어떤 게 있나요?
네. 어, 여기 보시면 여기 지금, 어, 증모를 하기 전과 증모를 하고 나서의 모양새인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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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차이 나네요.
예, 차이가 많이 납니다.
네.
어, 굉장히 젊어 보이죠? 요만큼만 없어도요.
네네네네. 그렇죠.
네. 어, 요 경우는 한 이백 모 정도만 해도 이렇게 표가 금방 나고요.
아, 이거 뭐 이백 모. 음.
어, 요렇게, 어, M자 같은 경우 여성인데요. M자가 여정, 요즘은 여성들도 증가가 많이 되고 있어요.
아, 네.
남성들의 전유물이 아니에요, 요즘은.
아, 그래요?
음, 그래서 요 부분에다가 할 때는 인모를 사용합니다. 예, 그래서 인모를 사용하면은 이렇게 늘어지는 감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텐션이 살면 안 되겠죠.
어. 음.
예, 그래서 늘어지게끔 이렇게 증모를 관리를 하게 되는 거죠.
그렇죠. 음. 음, 앞부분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화학사보다는 예, 보기에도 그렇고 어, 좀 늘어져야 되니까.
음. 네, 그렇습니다. 네네. 네.
아, 아 근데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 시청자 여러분도 한번 보시겠어요?
<laughs> 네, 많이 납니다.
그, 이, 예, 이 지금 한 이백 모 정도를 증모를 술로 이렇게 했다는데 이 빈모하고 지금 어, 증모술 했을 때하고 차이가 너무 많이 나네요.
네. 네. 음.
야, 이 정도라고 그러면은 정말 많은 분들이 저 증모술을 선호하겠어요.
음. 네.
네.
네, 이렇게 M자 탈모인 경우에는 가발을 쓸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증모술을 이용을 하면은 이게 증이, 이게 증가하다라고 하는 말이거든요.
예. 음, 네, 그렇죠.
모량이 증가한다는 말이기 때문에 이렇게 증가한다라고 하는 고열사나 인모를 이용을 해서 없는 부분에다가, 어, 코바늘이나 또는 이렇게 손으로 관리하는 방법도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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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요.
네.
네. 그런데 그 요즘에 가발 중에서도 부분 가발?
음.
뭐 이런 것도 나오는데 부분 가발하고 이런 증모하고는 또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음. 어, 증모 같은 경우에는 내 머리카락에다가, 어, 묶는 거고요.
네네. 네.
이제 부분 가발 같은 경우에는 탑 부분에, 어, 모량이 없어지는 경우 거기에다가 인위적으로 얹는 거죠.
음, 음, 음. 아, 네.
음, 음.
그럼 이런 앞부분 같은 경우에는 가, 뭐 부분 가발을 하기가 좀 어렵겠네요. 진짜 흘러내린다든지 뭐 쉽게 그럴 수 있으니까.
어, 가발을 하는 거는 가발의 의미는 뒤집어 쓰는 그런 게 가발이고요.
음, 음, 음,
이제 그 증모도 아까 사회자님께서 여러 가지가 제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그래서 한 가닥을 하기도 하고 두 가닥을 하기도 하는데요.
음, 음,
이렇게 조금 더 많은 양을, 어, 인위적으로 테이프나 글루를 이용해서 붙이는 방법도 있습니다.
음. 네. 아, 제가 붙임머리라는 거 뭐 그런 거 들어본 것 같습니다.
음.
옛날에.
네, 네.
참, 예. 근데 뭐 되게 그 불편해가지고 한동안 좀 뭐, 물론 뭐 그걸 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이제 그래서 나온 게 이런 증모 기법으로 쉽게 할 수 있는 건 나왔다는.
음. 네. 음. 네. 네. 네, 증모는 모량을 늘리는 거고요.
네.
붙임머리는 길이 연장입니다. 음.
음, 아, 그런 차이군요.
그래서 짧은 머리가 있으신 분들, 자, 요렇게 보시면 요게 그 붙임머리인데요.
아하, 네. 아, 네네.
이 붙임머리 같은 경우에는 자, 이 형태의 머리보다는 이렇게 붙임머리를 컬러풀하게 이렇게 붙여놨을 때 굉장히 우아한, 어, 디자인을 연출을 할 수가 있어요.
음, 어, 네. 네. 어, 아, 굉장히 많이 다르네, 느낌이.
다르죠, 회장님? 네.
아, 맞아요.
없어 보이고 있어 보입니다.
네. 진짜 이- 좀, 좀, <laughs> 뭐라 그럴까요?
음. <laughs> 네.
좀, 어, 정말 우아하게 보이고, 정말 여기는 좀 이렇게 뭐가 없어 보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네. <laughs> 음.
아, 요즘 여성들이 이런 머리를 많이 하고 다니는 것 같은데, 젊은 여성들이.
네.
어, 이런 어떤 그 붙임머리나 이런 것도 많이 유행하고 있군요.
음. 음. 네. 네, 그렇습니다.
음.
그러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 증모술을 그 시술한 수술을 했을 경우에 그 시청자들이 가장 궁금한 게 증모술하고도 염색이 가능하냐 또는 뭐, 어, 펌이나 이런 것도 혹시나 가능하냐 뭐 이런 질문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네. 음. 네. 어, 보통은, 어, 염색은 인모해야지 가능하고요.
어떻습니까? 네.
일부 고열사 같은 경우에도 염색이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곳도 있는데, 어, 일단은, 음, 염색은 인모가 어, 가능하다라고 보여지고요.
음, 음, 네. 음, 음.
펌도 먹는 거고요. 그래서, 어, 보통 염색과 펌이 가능하냐 하시는데, 증모 같은 경우에도 색깔별로 다 나와 있어요.
아, 네.
그래서 내 머리가 흑갈색이면 흑갈색.
음, 음,
지금 이 경우에는 흑갈색의 머리거든요.
음, 그렇죠.
근데 보통 이제 밝은 갈색도 있고, 그다음에 옐로우 색상도 있기 때문에 내 모발의 어, 칼라에 따라서 예, 증모 색깔을 어, 연계해서 하면은 되고요.
네. 음, 아, 음,
고열사 같은 경우는 음, 어, 그럼요.
음. 염색을 할 필요는 없다는 얘기네요. 그럼 그 색깔을 있는 거를 그냥 예, 증모를 하면 되니까.
네, 음, 네, 맞춰서 하면 됩니다.
아, 그 뭐랄까 그 검은 머리에 중간중간 뭐 이렇게 하얀 머리도 이렇게 같이 뭐 뭐랄까 그 그런 걸 뭐라고 하더라.
네, 음, 네, 네,
이- 그런 머리도 이렇게 많이들 그 여- 여학생들 많이 하- 하고 다니는 것 같은데 그런 색깔 있는 거를 일부러 넣고 이렇게 해서 좀 귀엽게 보인다든가 뭐 이렇게 하는 것도 좀 이렇게 많이 봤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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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네, 그런 것도 어, 그런 색깔 있는 그 이 가모가 많이 나온다는 얘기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은 그 이런 증모술을 했을 때 이것은 어 그냥 한 번만 하고 끝나는 건가요? 아니면 이게 뭐 관리를 물론 잘 해야 되겠지만 그것이 뭐 어느 정도 기간이 가는지.
음, 네.
네.
어, 보통 이제 저희 머리카락은 한 달에 한 번씩 탈락이 어느 일정 되는데요.
음, 음.
건강한 머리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신생모가 있고, 어, 건강한 머리가 있고, 휴지기에 들어가는 머리가 있는데요.
네, 네. 음,
저희가 어, 모두 다 당겨보고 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제 어떠한 그 측정을 통해서 어, 한 모공에는 두세 가닥 정도 나오는 것이 건강한 모발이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그 중에서 제일 건강한 모발을 하나 잡아서 어, 묶게 돼요.
음, 음, 네.
어, 그래서 어, 매듭으로 묶게 되는데, 음, 보통 이제 이렇게 묶음법을 통해서 하게 되면 거의 팔십 퍼센트는 남아 있고요.
음. 아, 네.
휴지기에 있는 머리카락은 탈락이 돼요.
아, 네.
그리고 오 퍼센트 내지 십 퍼센트 정도는 이제 부주의로 인해서 그렇게 탈락이 되기도 하죠.
음, 음, 음,
이제 그렇게 되면은 재리터치 과정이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와서 팔십 퍼센트 남아있고 나머지 부분은 한두 달에 한 번씩 방문을 하게 해서, 어, 방문 후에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재관리를 하고, 그다음에 또 머리카락이 자라잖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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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달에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자라니까, 예, 요렇게 자라나오면 매듭이 또 여기 와서 있거든요.
네. 그렇죠. 머리카락이 또 자라니까. 네. 네네네. 아,
그러면 이 매듭을 다시 밀어놓고 다시 재 매듭을 하면 원래 상태대로 돌아가는, 어, 그게 바로 증모 기법입니다.
아, 음, 음. 아, 그러면 그렇게 머리카락이 이렇게 좀 그 리터치, 이게 뭐 이렇게 보수랄까, 뭐 이렇게 해서 이제 하게 되면 좀 더 또 그 기간 동안 또 유지가 되고 이렇게 되겠네요.
네. 음. 네네. 네. 음. 네, 그렇죠.
관리만 잘하면.
네.
근데 이제 에, 물론 이제 <clears throat> 관리를 잘 해야 되겠지만 이 보통 그러면 이렇게 하는 그 뭐랄까 시술이라고 그래, 그래야 되나요?
음. 음. 어, 관리라고 해야 합니다.
관리.
시술은 이제 병의원에서 하고요.
네네. 그 관리를 하면 일반 뭐, 뭐 이제 미용실에서도 물론 하겠죠.
음. 음. 네.
이런, 근데 뭐 전문 또 뭐 이 증모 전문으로 하는 또 그래도 좀 많이 생기는 거 많이 보여요, 요즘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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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 뭐 어디 뭐 다른 데도 많이 있나요?
음.
그런 시술을 그런
근데 증모 같은 경우에는 저희 미용을 하는 사람들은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아, 쉽게 할 수 있으니까.
네, 헤어, 피부, 네일 메이크업, 뭐 속눈썹 하는 곳에서도 모두 다 증모를 다 할 수가 있고요.
음, 음, 네, 네,
어, 특히 증모 같은 경우에는 묶음법이기 때문에 어떤 그 디자인, 그 모류 방향에 따라서 하는 그것만 파악이 된다면 하루 정도만 배워도 충분히 관리가 가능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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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어, 그래요. 그러면 뭐 우리 저 시청자들도 집에서 혹시 좀 이렇게 좀 그 조금만 배우면은 쉽게 할 수가 있는 건가요, 그러면?
음, 네. 네, 그렇죠. 네, 하루 정도 협회에 나와서 배우시면, 그리고 또 각 기관이 있어요.
음, 아, 네. 아, 네, 네.
그리고 뭐 대학이나 이러한 뭐 센터 이런 쪽에 다 증모, 어, 프로그램이 있기 때문에요.
네.
가서 이제 배우실 수 있고, 어, 조금 더 유형적으로 배우시려면 조금 더 배우셔도 되는데요.
네. 아,
어, 여기다 묶음법을 이용을 해서 모량 증가시키는 거는 하루 정도 배우시면은 연습량에 따라서 바로 하실 수가 있으세요.
음, 음. 그렇죠.
음.
한번 배우면 뭐 계속해서 이 뭐만 있으면 어, 구입을 해서 뭐 이렇게 계속 그 빈모가 있는 분들에게 이렇게 할 수가 있으니까 자기 자신이 하기는 좀 어렵겠죠.
음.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아무래도.
그렇습니다.
그죠?
<laughs>
<laughs> 그러니까 뭐 어머 어, 딸이 어머니한테 좀 해준다든지 뭐 어, 엄마 친구들끼리 같이 해준다든지 뭐 이렇게는 할 수가 있겠네요.
음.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 증모술을 시- 아까 시술 받은 후에 뭐 이렇게 그 이제 머리가 자라거나 이러면 그 쉽게 빠질 수도 있, 있을 것 같은데 그럼 어떻습니까, 그거는?
음. 네. 아, 그 전문가한테 하게 되면 쉽게 풀리지는 않고요.
네. 음,
이제 조금 숙련이 덜 된 분들 같은 경우에는 탈락이 되기도 해요.
아, 네.
음. 네, 거의 뭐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어, 풀리지 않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음. 아, 네, 회장님. 그러면은 그 증모술을 그 우리 시청자분들께 한번 한번 좀 보여줄 수 있을까요?
음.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네, 회장님 감사합니다.
네, 네.
그러면
자, 증모 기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잇모를 한두 가닥 정도 이렇게 잡으시고요.
네, 네, 네,
원래는 한 가닥 잡으시는 게 맞는데요.
네,
좀 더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두 가닥을 잡았습니다.
네, 네,
그리고, 어, 고열 를 구멍을 통해서 통과를 시킵니다.
네. 네네.
통과를 시켰죠?
아, 네.
자, 빼줍니다.
어.
빼줬죠?
아, 한 바퀴 돌려서 이렇게 빼시는 거네요?
자, 네. 그리고 구멍을 줄인 다음에 머리 가까이, 두피 가까이 끝까지 내려갑니다.
어.
자, 그런 다음에 자, 자모를 잡고 다시 한번 매듭을 져줍니다.
음. 음.
이렇게 두피 가까이 밀어넣고 매듭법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매듭이 지어지고요.
네.
하나의 머리카락에 다섯 개의 모발이 달립니다.
아, 네. 아, 네, 회장님. 아, 네. 어, 상당히 좀 어렵게, 이렇게 어려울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는 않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그 연습을 많이 하시면, 어, 시청자분들이 좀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제가 봤을 때는.
네.
그죠?
그리고 이 증모술은 배워서 부가가치가 높은 게요.
네. 네네.
어, 보통 고객들한테 사십만 원 내외 정도를 받거든요.
네. 아, 네. 어유.
그래서, 어, 재료 대비 한 세네 배 이상, 어, 이익을 낼 수가 있어요.
음. 어, 네.
그래서 뭐 알바도 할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는 자립이 가능합니다.
음. 어, 요즘 뭐 창업을 할 수가, 쉽게 할 수가 있다는 얘기네요, 그러면.
어, 네, 창업도 가능하고요.
음, 음, 네,
뭐 샵인샵 개념으로 들어가도 되고요. 이제 홀로, 어, 홀로 샵 원장님들 많으시잖아요.
네.
그래서 요즘은 이제 혼자 차려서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건 뭐 매듭을 이렇게 짓는 거니까 이것도 어떤 자격증이나 이런 거하고도 또 관계 있는 것은 괜찮은가요?
음. 네. 음. 어, 원래는, 어, 사람의 몸에다 하기 때문에 미용사 자격증을 가지고 하는 것이 맞습니다.
네. 아, 아, 그래요. 그 이 증모술을 시술 받은 후에 또 어떤 관리하는 방법도 굉장히 그 좀 특별하게 관리하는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떤 방법이 있습니까?
음. 네. 어, 증모 같은 경우에는 음, 글루나 이런 부착제로 붙이는 게 아니고요.
음, 네.
매듭을 짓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강한 압력은 좋지 않아요.
네, 네.
그래서 머리를 말릴 때도 이렇게 모발을 이렇게 탁탁 이렇게 두드린다던가 해서 이렇게 강하게 털어준다던가 하는 방식은 별로 좋지 않고요.
네. 음, 음, 음.
이렇게 강한 어, 쇠빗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솔빗?
예, 예, 예.
아, 이런 것들로 인해서 강하게 잡아다니는 것, 이러한 행위는 별로 좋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음, 어. 그럼 뭐 남자들도 증모를, 증모가 가능하지 않습니까?
어, 그럼요.
예. 그러면 뭐 증모를 하고 나서 뭐 저희들 남자들 같은 경우 머리 감고 나서 뭐 이렇게 흉으로 툭툭 터는데 그런 거는 좀 삼가해야 되겠네요. 아무래도.
어, 그렇죠.
예, 툭툭 터는 거니까.
<laughs> 네, 이렇게 꾹꾹 눌러주시면 잘 마르니까요.
예, 이렇게 눌러서, 음, 네, 알겠습니다.
네, 그렇게 관리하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그 이런 증모술이랄까 이런 그것들은 그 어떤 사람들한테 에, 효과적, 물론 이제 빈모인 사람이 가장 뭐 좋은 방법이겠지만은 또 뭐 다른 어떤 효과가 있나요?
네. 음. 어떤 사람이라고 하는 특정 부분은 없고요. 누구나 이렇게 빈모가 되어 있으신 분들은 누구나 다 활용이 가능합니다.
아, 네.
그 예를 들어서 뭐 부분적으로 뭐 M자형이 됐다든지 그럴 때 아까 여기 앞에 보여주신 대로 이제 그 부분을 좀 해준다든지 이제 뭐 부분적으로 뭐 아까 뭐 원형 탈모 비슷한 그런 것도 있는데 그런 분도 뭐 뭐가 좀 있으면 건강한 뭐가 있으면 어 거기다 증모술을 하면은 효과적이다 이런 말씀이죠.
네. 음. 네. 네네. 음. 네. 네.
그러니까
증모술을 못 하시는 분들은 완전 대머리이신 분들, 그러니까 모낭이나 이제 모구가 사멸돼서 더 이상 머리카락을 생산할 수 없는 분들은 안 되고요.
네네. 아, 예. 아, 음, 음. 그런 분들 가발 써야 되겠죠, 뭐.
어, 네, 가발 써야 됩니다. <laughs>
<laughs> 그렇군요. 그 증모술을 그 시술을 하- 그 뭐 이렇게 뭐 관리하고 나서 관리받고 나서 그 얼마나 그 시간이 지나야 되고 뭐 아까 리터치 말씀하셨는데 보통 그 기간은 얼마나 걸리나요?
네. 어, 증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라나오면 제가 제 리터치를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래서 보통은 한두 달에 한 번씩은 방문을 하셔서 리터치 작업을 받으시고, 또 탈락된 머리카락이 있기 때문에 그 탈락된 머리카락만큼 다시 재시술을 받으셔야 됩니다.
아, 음, 음, 네네네. 음, 음.
음.
뭐 평균 뭐 한 달에 한 번 정도?
음.
그러니까 저희가 머리가 이렇게 자라거나 이런 흰머리가 이렇게 나오는 주기를 보면 보통 한 삼 주 정도에서 사 주 이렇게 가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laughs> 음.
그러니까 그때는 자라나오니까 아무래도 밀려 나올 수 있으니까 말씀하신 대로 그럴 때 다시 리터치를 받으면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그 이 증모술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 관리 받는 시간이 많이 소요가 될 것 같은데 아까 뭐 이렇게 잠깐 보여주셨지만 이 뭐 물론 회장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숙달이 됐으니까 금방금방 하시지만 이제 초보자들이나 이런 분들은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은데 얼마나 시간 걸리나요?
음. 네. 네. <laughs> 네. 음.
보통 아까 뭐 이렇게 이백 모 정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네. 여기 보여지는 모량이 천모거든요.
네. 네. 아, 네.
근데 보통은 앞머리 같은 경우에는 이백 모에서 삼백 모 그 정도 도면 돼요.
음. 네.
근데 이백 모 정도 하면 한 이십 분.
아, 이십 분.
네, 오백 모 하면 한 오십 분 그 정도 걸립니다.
어, 요 정도 하는데 한 이십 분 정도만 시, 저 관리를 할 수가 있다는 얘기네요.
네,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 가능합니다.
어, 그렇게 시간은 많이 걸리진 않네요.
예. 네, 그래서 요 정도 다 하시려면 한 시간 반 정도 걸리고요.
음.
좀 숙달이 되면 한 시간 정도에 할 수 있어요.
어, 아, 네.
예, 처음에는 좀 시간이 아무래도 걸리겠죠. 숙달이 안 되어 있으니까.
그 천모라고 말씀하셨는데 요 정도가 지금 천모를 하게 되면 상당히 모가 굉장히 많이 이제 있어 보이겠네요.
네. 네. 엄청 달라 보입니다.
모발이. 그죠?
<laughs> 네.
아, 네. 그 증모술하는 관리를 받는 방법 말고 뭐 증모, 증모술 받는 대신에 뭐 머리가 부족하면 가발을 쓰면 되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제가 가발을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laughs> 아, 네네네네.
어, 이거 보시면 저 이분은 지금 이제 가발을 쓴 형태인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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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보시면 위에다 탑피스를 얹어 있는 거예요.
아, 네.
이분이 몇 살쯤 보이세요?
제가 봤을 때는 뭐 사십 대 중반?
중반으로 보이시나요?
네.
자, 이렇게 하면요.
<laughs>
<laughs> 한, 네, 육십 내지 칠십으로 보이시죠?
여기도 할아버지가 갑자기 나오셨는데, <laughs> 네, 한 칠십 대 돼 보이는데요.
네. 근데 이제 가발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은, 어, 중앙에 면적이 있죠.
야, 어, 네, 네네, 네네네.
이 면적이 이 탈모가 된 부위만큼 부착하셔야 해요.
음, 아, 네.
그래서 이분은 이거보다 훨씬 더 큰 가발을 부착을 하셔야 되는 거죠.
아,
그래서 요거는 여자분들이 이렇게 클립이 붙어 있어서 기존 머리에다가 이렇게 똑딱이처럼 이렇게 딱딱 붙이면서 할 수가 있어요.
예, 예. 음, 아, 네.
아, 가발 하나로 이렇게 인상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네, 아, 많이 달라지네요.
아, 이, 네, 그렇습니다. 네.
음, 갑자기 사십 대 중반의 청년이 칠십 대가 되고 칠십 대 그 할아버지가 사십 대 중반으로 바뀌는 그러한 큰 그 효과가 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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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어, 가발을, 어, 한, 어, 부착한 부분인데요.
음, 네네. 예, 네, 네,
이런 경우는 이 부, 이러한 고객분이 어, 가발을 이렇게 장착함으로 인해 가지고 이렇게 인상이 많이 달라 보이는 거예요.
네. 예, 아, 네.
어, 회장님 보시면 스무 살은 젊어 보이죠?
정말 많이, 정말 많이 달라. 한 이십 년 차이 나네요.
네.
네.
그래서 이런 분 같은 경우에는 증모가 안 되고요. 어, 가발을, 어, 써야 하는 그런 경우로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음.
방송인 어느 분도 가발을 이렇게 쓰고 나오실 때하고, 네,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네. <laughs>
아주 산업이 커다란 산업입니다.
그러네요.
네.
네. 앞으로 가발 산업이 앞으로 굉장히 많이 커질 수밖에 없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 증모하는 방법이나 어떤 이런 가발 하는 방법 말고 탈모를 위해서 어떤 그 다른 방법도 있다고 뭐 이렇게 그 말씀 들었던 것 같은데 어떤 게 있나요?
음. 보통은 탈모가 되면 좀 늦긴 한데요. 어, 저희 같이 이렇게 기능적으로 인공모를 어, 사용을 해서 하게 되는 증모 붙임머리 가발이라고 하는 세 분야가 있고요.
음, 네네. 음, 음, 네.
어, 모든 관리는 두피 관리가 선행되어져야 해요.
두피 관리. 아, 네네.
네, 그러니까 두피 관리를 해야만 모공이 열리고 거기에서 머리카락이 어, 올라오기 때문에 이런 증모나 붙임머리를 하게 되는 경우에 어, 훨씬 더 효과적으로 오래, 어, 견딜 수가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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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오늘 그 탈모 인구 천만 명에 따른 아, 그것을 대안할 수 있는 가발과 아, 또는 그 증모, 어, 머리를 많게 많이 보이게 한다든지 또는 어떤 어, 붙임머리를 통해서 머리를 좀 길고 어, 좀 음, 이쁘게 또 인상을 달리할 수 있다는 그런 얘기를 들은 것 같습니다. 오늘 정말 아주 정말 오늘도 좋은 정보 주신 우리 박경희 회장님 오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마지막 뭐 하실 말씀 있으시면 한 말씀 하시죠.
네, 어, 탈모 같은 경우에는 유전적이긴 하지만 어, 후차적으로 관리를 통해서 충분히 아, 좋아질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샴푸를 할 때라던가 또는 충분하게 헹궈 주시고요. 그다음에 두피가 건강해야만 이러한 증모나 붙임머리 모든 관리를 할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두피 관리를 충분히 하시기 위해서는 어, 아침이나 저녁에 브러싱을 이용을 해서 모공에 있는 각질을 제거하는 그러한 음, 습관을 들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음. 네. 회장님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 너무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네,
네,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어, 세상을 아름답게 뷰티의 모든 것을 파헤치는 쟈니리의 뷰티세상. 네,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함께 오늘도 뷰티데이!